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노노미 수영복 캐릭터 소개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수영복 와카모랑 같이 픽업으로 오는 캐릭터고요. 어, 이곳에 오길 참 잘했어요. 조금만 더 이대로 같이 있어주세요라는 배너와 함께 어, 여러분 곁으로 찾아오게 되겠습니다. 아, 솔직히 말해서 뭐 마음이 무척이나 큰 캐릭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노노미 수영복은 어, 와카모 수영복과 똑같이 통상 캐릭터고요. 자, 한정 캐릭터는 아닙니다. 그걸 알고 픽업을 하실지 말지를 잘 선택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memorial, 어, 동영상 봐야죠. 이 바닷가, 야, 어떻습니까? 괜찮지 않습니까? 이것이 memorial이다. 자, 이렇게 해서 memorial이고요. 자, 일단은 수영복 노노미 일러스터, memorial 일러스터 같은 경우는 해급 인형 랭크가 오 랭크가 되겠습니다. 오 랭크를 하셔야, 어, 이 수영복 노노미, 어, 일러스터를 게임 메인 화면에 설정할 수 있으니까 바로 하고 싶으신 분은 오 랭크로 바로 가셨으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자요이 노노미고요. 어, 소속학원은 아비도스입니다. 아비도스 고등학교 이 학년이고요. 자, 부활동은 대책위원회. 자, 생일은 구월 일일. 그 다음에, 어, 취미는 쇼핑이 되겠습니다. 어, 좀 설정상, 어, 어울리죠? 이게 캐릭터가 돈이 좀 많은 컨셉이어서 그런가 쇼핑이 주 그거입니다. 그리고 성우는 미우라 치유키. 역할은 스트라이커고요. 어, delay를 무시하는 딜러입니다. 어, 타입이 폭발이고 특수장갑의 방어를 가졌습니다. 일단 delay가 무시됐기 때문에 히에로에서, 어, 하나 딜러 자리를 차지했거든요. 어, 그때 강력한 딜러 역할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엑스 모션입니다. 자, 저런 식으로 배구공을 패스한 느낌의 이엑스 모션이고요. 근데 이게 나중에 나오는 그 이즈나, 어, 뭔가 그 발로 차는 모션이군요. 뭔가 패스하는 느낌 나게끔 만든 느낌이 약간 있습니다. 자, 일단 이엑스 스킬은 좀 코스트가 약간, 아니, 약간 아니죠? 무겁습니다. 일단 육 코스터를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적 한 명에게 공격력에 천백십삼의 어, 개수를 가진 장탄수 백 소모까지 일반 공격 delay를 사 회 무시하는 일반 공격으로 변경, 즉시 재장전해주는 이엑스 스킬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노멀 스킬 같은 경우는 사십 초마다 범위 내에 아군에게 공격 속도를 이십일 점 육 퍼센트 증가시켜 주고요. 패시브 스킬도 공격 스킬, 어, 공격 속도 보이시죠? 이십육 점 육 퍼센트 증가시켜 주겠습니다. 자, 서브 스킬은 이엑스 스킬로 일반 공격이 변경된 상태에서는 일반 공격으로 적 공격 시 추가 이십 점 구 퍼센트 추가 데미지를 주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빠르게 공격하는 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전용 장비 소개입니다. 어, 전용 장비 모습을 보면 기관총이고요. 한여름에 노노미 곁을 지키는 기관총, 어, 시원하게 쏟아내는 탄환이 더위조차 날려버립니다. 자, 일단 이성을 갈 시에는 기다릴 수 없어요가 기다릴 수 없어요 플러스가 되고요. 시가전 지형 전투력 S에서 에스에스로 강화가 되겠습니다. 일 렙 기준으로 공격력이 백이십인데 오십 렙 기준으로 육백오십육까지 증가가 됩니다. 어, 일단 기관총이라서, 어, 공속이 빨라지는 형태여서 이게 빠르게, 어, 데미지를 주는 형태입니다. 자, 이번에 사용하는 장비인데 일단 모자, 헤어핀, 시계로 무척 밸런스가 좋습니다. 이미 와카모 수영복 때 말씀드렸지만, 어, 무척이나 밸런스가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모자, 헤어핀, 시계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사용하는 스킬 재화인데 이엑스 같은 경우는 아비도스, 어, 고등학교 학생이기 때문에 아비도스 이엑스 책이 필요합니다. 삼십, 삼십, 삼십팔이 필요하고요. 자, 메인으로 사용하는 오파츠와 이제 서브로 사용하는 오파츠를 봐야 되겠죠. 자, 메인으로 사용하는 오파츠는 에테르 시리즈고요. 서브로 사용하는 건 론치, 어, 시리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에테르 같은 경우는 십삼, 십삼, 십칠이 필요하고요. 자, 서브로 사용하는 론치 같은 경우는 삼십이, 이십오, 이십일 개의 론치 사 번 시리즈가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자, 에테르와 론치 꽤 괜찮은 캐릭터가 많이 있는 오파츠라서 오파츠 분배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노멀 스킬에 필요한 재화와 오파츠 소개입니다. 자, 먼저 아비도스 책에 노멀 스킬 책, 어, 이게 필요하고요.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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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개가 필요합니다. 자, 오파츠 같은 경우는 다섯 개, 열네 개, 두 개, 열두 개 에테르 시리즈가 필요하고요. 서브로 사용하는 론치는 삼십, 십육, 이십이, 그리고 비서 한 개를 넣어주셔야 이 오파츠를 강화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오파츠를 강화시키는 재화를 보시고 잘 분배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에테르랑 론치는 꽤 좋은 캐릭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어, 고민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 개인적으로. 자, 그 다음에 호감도 시리즈인데 노노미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 노노미랑 비슷한 호감도 선물을 가지고 있고요. 일단 수영복 시리즈이기 때문에 당연히 여름 튜브, 무니 튜브를 제일 좋아하고 체리로즈 립글로스를 제일 좋아합니다. 그리고 서브로 좋아하는 건 피부까지 투명해지는 비비크림, 그리고 밀리터리 삼 종 위장용 파운데이션을 선물로 주시면 무척이나 좋아할 겁니다. 노노미 좋아하시는 선생은 선물을 바로 주면 되겠죠.
자, 이번 오파츠에 사용하는 캐릭터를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에테르 시리즈입니다. 에테르 시리즈 같은 경우는 슌, 체리노, 아츠코 같은 경우는 메인으로 사용하는 캐릭터고요. 뭐 수영비 노요노미도 메인으로 사용합니다. 서브로 에테르 시리즈 사용하는 건 아즈사, 아즈사 수영복이기 때문에 어, 제가, 내가 키우고 있는 캐릭터, 아직 내가 체리노와 슌이 아직 안 됐다, 얘들을 먼저 키워야 된다 싶으시면 이 오파츠 에테르를 잘 분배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서브로 사용하는 론치 시리즈에 필요한 캐릭터입니다. 자, 일단 먼저 아루. 아루 같은 경우는 메인에도 서브에도 론치 사본 시리즈를 사용하기 때문에 론치 사본 시리즈가 많이 필요하고요. 하루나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서브로 사용하는 코하루, 마키, 치나츠 온천, 그리고 노노미 수영복은 서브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최상급을 제외한 나머지 오파츠가 어느 정도 있는지 확인을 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영복 노노미 캐릭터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노노미 수영복 피브이 영상 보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star hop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いきますよ。せーの。スパイク。ここは涼しくていいですね。このために私をここに連れてきてくださったんですか？